영찬님 맞죠?
맞습니다.
예, 그러면 영찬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뚝섬 유원지역에 살고 있는 영차입니다.
유원지 역이라는 게 있어요, 이름이?
뚝섬 유원지역이 있고요. 뚝섬역이 있고요.
뚝섬역.
네네.
그러면 현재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당구장 사장이고요.
아, 그래요?
네.
당구장이 혹시 위치가 어디쯤에 있나요?
건대역 가는 방향에 이제 성수 사거리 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아, 그럼 위치도 괜찮네. 혹시 영동대교 건너자마자 그 우측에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영동대교 건너셔서 조금 올라오면 있습니다.
아니, 둘이 서로 아는 사이면서 뭐 모르는 것처럼.
대학가들은 이제 대학생들 위주의 장사를 하는 데고, 뭐 이제 뭐 역삼동이나 이런 회사들 많은 데에 있는 회사원들을 주를 이루게 하는 그런 당구장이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성수동, 뭐 건대 입구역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대학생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이제 건대 번화가를 벗어나면 뭐 공장지대 이렇게 뭐 구두 공장들이라든가 뭐 아니면 자동차 수리하는 공장들, 이런 공장들이 많아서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 이제 공장 다니시는 구두 하시는 이런 분들이 좀 주를 이루는 그런 가게거든요. 네.
그럼 뭐 아주 뭐 대학교 앞에 있는 건 아니네, 그죠?
그쵸. 대학가랑은 약간 떨어져 있죠. 그리고 뭐 건대 입구역에 이제 그 대학생들 많이 다니는 번화가라고 해서 거기 이제 당구장을 차리면요. 그렇게 대학생들만 꼭 위주로 한 장사는 아마 그 대학 앞에 있는 것들만 아마 그런 거고, 나머지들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동네 당구장이라고 생각하면 되네요, 그죠?
그쵸.
다이라 그러나? 당구대는 몇 개 정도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 8대고요.
8대.
네네네. 이제 보통 규모를 얘기하자면 많죠. 종류는 많은데 뭐 4대, 뭐 6대, 뭐 8대, 뭐 많은데 뭐 15대, 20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크기가 나눠지거든요. 이제 뭐 큰 데 같은 경우에는 프로 선수라든가 당구 쪽에 이제 관련돼 있는 사람들이 이제 주 메인으로 한 명 정도는 있어줘야 이제 손님들이 이제 뭐 배우러 간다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손님을 끌 수 있으니까, 이제 저같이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 하는 당구장은요, 개념이 보통 이제 300이면 그냥 어느 정도 이제 당구 잘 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급질문이 생겼어요.
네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300 이하 맞세이 금지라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맞세이는 위로 찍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그런 게 실제로 존재하나요?
아, 그럼요. 이게 제 이런 <laughs> 말씀드리기도 참 애매한데, 이게, 그러니까 제가 당구장이니까 말씀드릴게요. 이제 다이는 당구를 치는데 이제 바닥이 돌이거든요. 대리석 같은 걸로 이렇게 큰 게 올라가고 그 위에 나사지라 그래서 천을 깔고 그 천 위에서 당구를 치는 건데, 그 천이 좋으면 좋을수록 좀 민감해서 잘 찢어져요. 한마디로 돌 위에다가 이렇게 천을 위에다가 판판하게 펴서 이렇게 깔아놓은 거기 때문에 그 천에 만약에 큐로 이렇게 탁 찍어버리면 찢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맞세이는 금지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요. 네, 요새는 300이란 개념이 예전에는 4구를 많이 쳤었죠. 이게 공 4개로 치는 당구를 많이 쳤었기 때문에 이제 뭐 100, 뭐 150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알수를 정해놓고 쳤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3구들을 많이 치기 때문에 300이란 개념이 예전에는 150이다 300이다 그러면 알수가 15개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하나의 10씩이니까.
네.
근데 요새는 3구로 따지면 300이 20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20개를 놓으면 250은 18개, 200은 뭐 16개 이런 식으로 차이들이 이렇게 많이 나지가 않기 때문에 옛날 같은 걸 이렇게 알수 뭐 300이네 뭐네 이런 의미는 예전처럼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저도 진짜 당구장 한 뭐 10번도 평생 안 가본 것 같은데 가보면은 빨간 거 2개, 흰 공 2개였던 걸로 제 기억이 나요. 100이면 10개, 뭐 200이면 200인데 요즘은 3구로 한다.
3구를 많이 치죠. 4구도 치긴 치는데, 네네.
아,
예전같이 이제 뭐 이렇게 4구로 해서 R수가 난 250, 뭐 300 이렇게 정해서들 치긴 치지만 3구를 칠 때는 이 4구의 R수랑은 그렇게 큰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4구를 잘 쳐도 3구를 못 치는 사람이 있고
어. 그 차이가 뭐예요? 3구와 4구의 다른 점. 초보자들도 들으니까.
큰 차이가 있죠. 4구는 깊게 들어가야 되는데.
알아듣기 쉽게.
네네. 이렇게 공을 4개 갖고 칠 때는 빨간 공 2개를 다 맞추는 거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10점이 되는 거고 R이 하나가 내려가는 건데 4구를 친다 그러면 R수가 뭐 150이다 그러면 15개를 빨간색 2개를 15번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공 하나를 맞춰서 다이에 3번을 맞추고 공을 맞춰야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라고 정해져 있는데 네네, 3구는 공을 맞춰서 이제 다이를 무조건 3번 맞춘 다음에 뭐 4번을 맞춰도 되고 일단 다이가 3번을 맞추는 걸 넘기고 나서 이제 다른 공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좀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아, 그게 3쿠션. 그럼 그게 4구고 3구는? 그거는 그러면 전문가네.
전문가가 아니죠.
아, 전문가가 아니니까 저같이 당구 초짜들은 빨간 거 두 개만 맞추고 이렇게 하는 것만 알았었는데 3구로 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3쿠션 이런 식으로 그걸로 개수를 친다는 거잖아요.
<laughs> 네네, 처음 치기에는 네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맞춰야 하나가 되는 거니까.
그게 뭐 가락 친다 하는 그 가락이에요?
아니요, 가락은 공이 2개 있을 때 공을 하나 맞춰서 다이를 3번 맞고 공을 맞추는 게 3쿠션이고, 네네, 가락이라 그러는 거는 공을 먼저 맞추지 않고 다이를 먼저 맞춘 다음에 쿠션을 먼저 맞춘 다음에 공을 맞추는 거를 가락이라 그러거든요.
가락 따로 있어요? 그게 쿠션이고. 그러면 이제 요즘은 4구로 하는 옛날 방식보다는 쿠션으로 하는 3구를 많이 치는 거네요.
네네네.
그죠?
그쵸.
150 친다 그러면 게임은 할 수 있는 정도예요?
아니 뭐 80을 치든 50을 치든 30을 치든 게임은 할 수 있죠. 얼마든지 다 게임은 할 수 있는데 근데 그 알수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치면 뭐 알수가 높고 낮고의 차이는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네.
놀라고 치는 거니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저랑 좀 상당히 가까운 사이잖아요.
그렇죠.
회사 생활을 거의 안 해보셨잖아요. 그죠?
네, 저는 대학교 때 결혼을 해서 네네, 처음에 이제 저는 장사치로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예. 했는데, 그러면은 당구장을 하신 지가 몇 년이 되신 거죠?
당구장 한 지는 5년 됐습니다.
5년 하셨고, 5년 전이랑 지금이랑 어떠신 것 같아요?
네네.
자리를 잡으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똑같다든지 아니면 뭐 더 줄었다든지 손님이.
차이가 많죠. 장사 잘 된다면 사람들이 와 이거 나도 해봐야지 막 이런 심리들이 좀 너무 강해서 편의점 하나 생기면 편의점 괜찮대더라 그럼 누구나 다 편의점을 시작하잖아요. 너무 많잖아요. 당구장도 5년 전만 해도 그렇게 크게 인기가 없었습니다.
어,
좀 깊게 들어가 볼까요? 그때 당시만 해도 게임장이라는 거 있잖아요. 뭐 많이 하는 뭐 황금성, 뭐 바다 이야기 이런 게 엄청 유행을 했었죠.
오락실? 오, 바다 이야기.
나라에서 불법이 아니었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차리는 거를 좀 어느 정도 허용해주는 그런 거라 사람들이 거기에 너무 많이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나라에서 단속을 시작을 하면서 사행성 게임들이 싹 사라졌죠. 그랬더니 게임에 몰두해 있던 사람들이 할 게 없는 거예요. 보통 이제 게임장을 다니시는 나이대가 한 40 후반에서 50 뭐 요런 이제 한참 이제 일도 하고 뭐 이제 경제력이 있는 분들이 많았는데 황금성이나 뭐 이런 거에서 놀다가 놀거리가 없어지니까 다른 거 뭐 할 게 없을까 해서 시작한 게 당구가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때 막 붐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릴 당시에까지는 게임장이 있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당구장이 잘 될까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그때 갑자기 막 물밀듯이 막 사람들이 할 게 없으니까 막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붐볐었는데 이제 슬슬 또 놀면서 술도 먹고 뭐 당구도 치고 사람들이랑 또 뭐 이렇게 해서 즐길 수 있는 거리로 생기니까 당구장들이 또 우후죽순으로 막 생겨나더군요.
여기저기 막 건물마다 생겼네 또.
네네. 저희가 시작할 때만 해도 그 주변에 당구장이 한 4, 5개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전체 통틀어.
와, 예.
지금은 한 30개가 넘는 것 같습니다.
야, 그럼 완전 경쟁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장사도 다 똑같겠지만 이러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예.
다 서로 다 흩어져 버리니까.
나눠 먹기가 돼버리니까.
네네네네. 손님들이 나눠 먹기 시작하니까 서로 힘든 거죠.
그러겠네. 아, 근데 저도 그 성당을 다니다 보면 봉사자분들 형님들이 꼭 봉사 끝나면 이제 한잔하고 당구장을 가세요.
네.
근데 저는 이제 못 치다 보니까 점수만 놓는데 술하고 안주까지 주는 거야. 배달도 되고. 그렇게는 안 하시죠?
주류를 판다는 거는 불법이죠, 당연히. 그건 이제 주는 거는 아마 시켜서 손님들이 원해서 바깥에다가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주류도 줘.
솔직히 당구장에서 담배도 팔잖아요.
그러게. 담배도 사다 줘.
네네. 근데 솔직히 담배 가게가 아닌 데서 담배를 파는 것도 솔직히 <laughs> 불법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네네네.
아, 그래. 심부름식으로.
원할 때 그냥 이제 바깥에서 치킨 배달 시키는 거랑 똑같죠.
나는 회도 시키더라고. 그러면 저번에 사석에서 얘기했듯이 뭐 이렇게 짜장면 배달 같은 거 시키면 쿠폰 오잖아요. 그러면 모아서 뭐 탕수육도 사 먹는다 그러셨잖아요.
그러면 그건 당연한 거죠.
금전적으로 중국집에서 인센티브 이런 건 없어요, 따로?
중국집에 따라서 틀립니다. 거기 인센티브라고 하기도 뭐하고, 왜냐하면 배달이 오면 그걸 이제 세팅을 하고 뭐 아래 뭘 깔고 뭐 이렇게 해서 손님들이 드시고 그럼 이제 그걸 나머지를 치우잖아요.
음, 음, 그렇죠.
보통 이제 뭐 요리 하나에 500원씩 그냥 뭐 짜장면이나 뭐 이런 거 하고 요리는 1,000원씩 뭐 이런 식으로.
아, 500원씩.
네네네. 네네.
그거는 요즘 추세인 게 점심 때 스크린 골프 가잖아요. 강남에 보면 골프존 같은 데 가도 메뉴판 있어. 그럼 짬뽕 짜장 시키면 한 500원 비싸. 밖에서 먹는 거보다. 그럼 딱 스크린 앞에까지 갖다 줘요. 그럼 그런 거는 뭐 먹고 사는 거지 뭐. 그러면은 이제 뭐 어차피 당구장 운영하시다 보니까 출근을 하실 거 아니에요. 뭐 아르바이트도 있을 거고.
네네네.
하루 출근해서 이제 마감까지 일과를 좀 설명을 해주세요. 하시는 일.
당구장에 이제 뭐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 보통 이제 오전에부터 치진 않죠. 보통 사람들이 점심시간 땡 치면 12시 정도부터 한 2시 정도까지 이제 보통 이제 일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때 와서 뭐 이제 식사 어차피 시간이니까요.
그쵸. 오전에 사람이 없잖아. 예. 어, 그렇지.
식사를 하면서 한 게임 치고 들어가고 한 6시서부터 한 9시, 10시 요때까지가 또 제일 많이 붐비거든요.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당구장을 한다고 생각하면 24시가 아닌 이상 낮 12시부터 밤 12시 정도까지는 당구장이 있어야 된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있으면서 만약에 뭐 가보면 음료수도 주고 만약에 공도 뭐 닦아야 되고 뭐 이런 업무가 있더라고요, 또 나름.
네네.
그러니까 그런 업무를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달라는 거죠.
아, 그런 거는 이제 천을 깔아놓은 거를 관리를 해줘야 돼요. 너무 관리를 안 해주면 초코가루라든지 아니면 손에 이제 분바르는 분가루라든지 이런 게 이제 천에 끼기 시작하면 공이 튀거든요.
음, 음.
공이 튄다는 얘기는 이렇게 굴러갈 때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은 공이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세게 칠 때는 상관없는데 이제 막 굴러서 마지막에 이제 살살살살살 올 때 공이 틀어진다든지 네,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보통 이제 12시에 오픈한다 그러면 한 10시쯤 나가서 이제 나사지 천을 깨끗하게 청소기로 빨아들이고 왁스라고 이제 천에다가 입히는 맨질맨질하게 하는 게 액체가 있거든요.
오, 아, 네, 음,
그 액체도 좀 뿌려주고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8대 기준으로 한두 시간은 거의 기본으로 들죠. 거기다 이제 뭐 큐 관리도 해줘야 되고 큐를 이렇게 치다 보면 위에 팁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가죽이죠. 가죽을 이렇게 압축해서 만든 건데 그것도 이제 뭐 가죽이라는 게 터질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걸 이제 잘라내고 새 걸로 갈아준다든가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관리 시간은 보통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해주거든요. 일주일에 한두 시간씩은 꼭,
공은 자동으로 닦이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기계로.
네, 자동으로 닦습니다.
기계로 닦는 거고 음료수 같은 거 어디 뭐 코스트코나 이런 마트에서 사다 놓으세요?
무겁잖아요. 어떻게 드러날랍니까?
아, 그러면 이제 주류하시는 분들 같은 데다 맡기는 거예요?
<laughs> 네, 시켜야죠. 이제 뭐 칠성이나 뭐 이런 음료.
아, 양이 많아야지 갖다 줄 거 아니에요.
근데 보통 당구장에서 음료수 드신다고 생각하면 한 팀이 오면 1.5리터 하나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거의.
<gasps> 아,
왜냐하면 4명이서 오면 두 잔만 먹어도 1.5리터 하나인데
저희 분당 같은 데 가보니까 종이컵에다 한 잔씩 주더라고요.
모든 장사가 주인 마음대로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면은 그렇게도 하죠.
아, 아예 그냥 피티병을 갖다 놔버려요?
근데 이제 뭐 두 명이 왔는데 뭐 피티병을 그렇게 갖다 놓고 할 수는 없는 거고 이렇게 하는데 잔을 큰 걸로 씁니다, 저희는.
어, 아, 그렇지. 요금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요금은 주인 마음대로인데 지역에 따라서 틀립니다. 10분당씩 받는데요. 1,000원짜리도 있고 뭐 1,200원짜리도 있고 뭐 1,500원짜리도 있고 뭐 좀 나오면 2,000원, 2,500원, 뭐 3,000원짜리도 있고 뭐 종류는 많은데요.
음,
저희 같은 경우에는 10분에 1,500원씩 1시간 기준 9,000원이 힘듭니다. 제가 보기에도.
자선사업은 아니잖아요. 수익이 나니까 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수익이 나서 하는 사람들도 있고 수익도 안 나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넘겨야 되니까 억지로 그냥 끌고 가는 사람들도 있고 요즘 나라 실정이요.
아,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체감이 너무 심합니다, 지금.
그래요? IMF 때보다 더하다는 말이 있더라고.
네네네. 더 심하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IMF 터지고 나서는 이제 좋아질 거라는 기대가 있기 때문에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다운되기 시작한 지 오래됐거든요.
음, 어,
오래 걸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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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지다 보니까 여유가 있어도 주머니에서 돈을 안 풀죠.
그러면은 결론은 임대료 내고 막 이런 분들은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하는 거네, 어거지로.
<laughs> 그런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이게 아까 얘기했다시피 프로가 있다든가 이제 잘 치는 사람들이 있으면 이제 그 사람들을 보고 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잘 되는 가게도 다, 음식 장사도 다 똑같잖아요.
그렇지. 잘 되는 데도 있고.
잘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으니까요.
1,500원이면 좀 싼 건 아니죠?
일반 정도죠. 그러니까 이제 점점 안 되면 안 될수록 가격을 다운시키는 데가 많아서.
우리도 지금 성당 형님 중에 은퇴하시고 당구장을 차렸는데 성당 사람밖에 안 가는 거야, 사실. 동네니까 분당에. 당구장 가보면은 그래도 꽉 차 있어. 지나가다 보면은 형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 막 음식도 시켜 먹고 막 사랑방처럼 되는 것 같아. 50대 넘으신 분들.
그렇죠.
그래도 하루 중에서 가장 피크 시간이 언제예요?
한 7시에서 9시죠.
저녁 먹고
네네네. 이제 회사 끝나고 저녁 먹고 술 한잔 먹고 이제
끝나고. 아니, 술 한잔 먹고가 아니라 거기서 진 사람이 내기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
내기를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요, 일단 한 잔 먹고 들어와서 치고 2차를 또 가려고 이제.
예. 아, 먹고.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점수 낮으면서 보면 옆 테이블 보면 돈이 왔다 갔다 해.
<laughs>
타짜도 있을 수 있잖아.
당구에 뭐 4구, 3구, 포켓볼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이제 예전에 치시던 뭐 식스볼이라는 것도 있고요. 뭐 네, 나인볼도 있고, 이제 뭐 변종이라기보다 무슨 색깔 무슨 색깔 맞추면 점수 이렇게 해서 그걸로 이제 한 번 할 때마다 뭐 이렇게 돈이 오고 가고 하는.
변종이 많이 나왔네. 그러면 고스톱처럼 자기네가 정하기 나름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큰 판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기본적으로 하면은 당구라 그러면 이제 죽방을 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이제 돈 내기 뭐 이제 3구로 이제 3쿠션 하나 치면은 이제 뭐 얼마씩 하는 뭐 그런 게임들을 회사원들도 많이 치고 일반인들도 많이 치죠.
영찬님 당구장에 포켓볼 다이는 있어요?
아니요, 저희는 포켓볼을 안 놨습니다, 일부러.
아, 그거 여자들이 많이 치는데. 근데 그건 없다는 거 보니까 완전 남자들 위주의.
뭐 그런 것도 좀 있고요. 어디든지 이제 가면은 당구장에 거의 이제 포켓볼을 한 다이 정도는 놓거든요.
그러니까 한 대는 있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놓고 아니면 이제 번화가나 이런 데 학생 뭐 남자 여자 성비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가끔가다 올 수 있는 데는 뭐 포켓볼 다이가 더 많은 데도 있고, 그거 이제 뭐 그 지역마다 틀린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역상 남자분들도 많을 뿐더러 여자 손님들을 저희가 지금 당구장을 하면서 한 손에 꼽을 만큼 봤습니다.
님이 아이, 그럼 분위기 칙칙하다.
손에 꼽을 만큼. 진짜.
여자도 좀 오고 그래야 가지. 에휴. 내가 봤을 때 담배 연기 자욱하고 다 짜장면 그릇 막
아,
아, 그러진 않습니다.
나뒹굴고 이런 식인데.
지금 당구장은 담배 필 수 있나요, 아직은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라에서 정하는 그게 한마디로 법이잖아요, 그것도.
그죠.
근데 그거는 선택권을 좀 줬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은 당구장은 차라리 저는 미성년자라든가 담배에 별로 안 좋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아예 당구장에 저희 출입을 금하겠다. 간판에다가 그걸 붙일 수 있게 차라리 여긴 흡연 당구장이니까 흡연 안 하시는 분은 들어오지 마세요.
아, 그거는
차라리 이렇게 나라에서 좀 정해줬으면.
흡연 PC방이라고 누가 아이디어를 낸 거야. 사장이 너무 좋잖아. 근데 그거를 규제한다고 또 분명히 법을 만들어내. 이길 수가 없어, 그 법 자체를.
근데 솔직히 당구장 같은 경우에는 주류 되시는 분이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인데 만약에 흡연을 못하게 한다 그러면 과연 이게 당구장이 돌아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많이 합니다.
그럼 혹시 PC방에는 미성년자 시간이 10시까지인가 그렇잖아요.
네네네.
출입 시간 10시 되면 나가야 돼. 그럼 당구장도 그런 게 있나요?
네.
고등학생도 친다며 요새 당구.
예전에는 당구를 스포츠라고 표현하기보다는 학생들에게 있어서 이게 유흥.
네.
탈선.
영찬님 매장은, 당구장은 어때요?
네네. 저희 당구장 같은 경우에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이게 주택가들이 아니라서 네네.
아, 애매하네.
학생들이 아예 안 오는 건 아닌데 오긴 오는데 될 수 있으면 학생 손님들은 안 받습니다.
아,
처음 했던 그런 생각부터 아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흡연 그것도 얘기를 하는 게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도 학생을 웬만하면 받지 않고 저녁 시간에 한 뭐 6시, 7시 넘어서 학생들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될 수 있으면은 나가달라고 얘기합니다.
응, 응? 그럼 독서실로 가라 이렇게 하는 거네. 훈계를 안 하고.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네요. 네네.
사장님 담배 피시죠?
네, 전 태웁니다.
그러니까 더 그렇구나.
이런 얘기 해도 되나?
그러니까 결론은 여기는 담배 피는 어른들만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네.
재밌었던 일이 있을 거예요. 슬픈 거부터 왜 더러워서 못하겠다거나 이런 진상들도 있었다 이런 거.
진상들이라고는 뭐 어디 가나 다 있겠지만 뭐 다이에 담배를 물고 치면서 이렇게 뭐 재를 떨어뜨린다든가 담배 똥이 막 떨어진다든가 이런 불 붙은 뭐 이렇게 하는 것부터 뭐 손에 뭐 너무 이 분칠을 많이 해서 다이가 이게 초록색인지 파랑색인지 흰색인지 모를 정도로 뭐 이렇게 하면 또 청소하기 또 애매하거든요.
아, 와, 그러겠네.
이거 다 빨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손님들도 많고 뭐 돈 내기 하다 싸우는 분들도 많고요. 완전 친구들끼리는 이제 주먹 싸움까지는 안 가는데 뭐 원정 다니고 이런 것처럼 잘 모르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이렇게 돈 내기 당구를 치다가 애매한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알수를 뭐 나라에서 정한 것처럼 뭐 시험이 있어서 너 몇 나 이렇게 되는 그런 게 아니라 자기가 어느 정도 치다 보면 이제 동네 당구장에서 야, 너 너무 네 다마스에 비해서 너무 잘 친다. 조금 더 올려라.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자기가 올렸는데 그거는 말 그대로 그 동네 당구장 실정이지 다른 당구장에선 그거보다 더 잘 치는데도 낮은 알수를 놓고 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인천 짠다마라는 게 왜 인천 짠다마라는 거예요?
근데 저도 왜 생긴지는 솔직하게 모르겠습니다.
그지?
왜 생긴지는 모르겠는데 네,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동네마다 좀 이게 차이가 있다 그랬잖아요.
바닷물이 짜다는 거야? 뭐야?
근데 그게 전반적으로 좀 이게 짠가 봐요.
아, 다마스를 150이면 150이라고 해야 되는데 인천 쪽 다마 치시는 분들이 자기 실력보다 조금 낮춰서 말한다는 그런 의미네.
네. 낮춰서 말하는 게 아니라 서울에서는 이 정도 치면 150인데 거기서는 이 정도 치면 100밖에 안 되는 거죠.
아, 그러네. 그러니까 그걸 뭐 굳이 나쁘다고 할 필요도 없고 동네 차이네.
예, <laughs>
당구장 가보면 유리 같은 데다가 큐대 막 이렇게 넣어놓고 하는 거 있더라고. 개인 큐대.
그럼 그런 것도 있나요? 거기 사장님네도?
다 있죠. 어디 당구장이나 거의 다 있을 겁니다.
그러면 볼링장 갈 때 자기 공이랑 신발 다 가져가는 그런 식이네, 한마디로.
그거는. 그거야 당연한 거고요. 이제 사물함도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큐가 비싼 큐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맨날 들고 다니고 들고 오고 이러기가 불편하니까.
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사람들은 VIP 고객이네. 자주 오시는.
그렇죠. 자주 오시는 분들은 당연히 저희 이제 사물함에다 넣고 키를 잠그고 그 키를 갖고 가게 해주죠. 당연히.
그 서비스 차원이네.
그러면
열쇠도 있고. 야.
이게요. 아까 유리에 꽂혀 있는 거 이제 당구장 들어가자마자 뭐 이렇게 쭉 유리로 돼갖고 큐들 많이 꽂혀 있잖아요. 그거 이제 당구장에서 만들어주는 개인 큐들도 있습니다.
일반용?
이제 손님들 자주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쓰는 그냥 일반적으로 다이 옆에 이렇게 뭐 6개씩 막 이렇게 꽂혀 있잖아요.
아.
그런 큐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관리를 해드리는데
아이디어다. 한창 로버다이끼인가? 그럼 많이 생길 때 가면 주인이 이름을 새겨줘.
젓가락에
가보면은 너무 좋은 거야. 내 이름 있으니까 재밌잖아. 그런 식으로 서비스 차원이네.
큐도 이름 써드립니다.
진짜로요?
<laughs> 네.
멋있네.
다 그렇게 하죠.
근데 자기 이름으로 쳤는데 지면 열받겠다. <laughs> 영찬님이 당구장을 뭐 해오셨잖아요.
네네.
실패는 아니잖아요. 아직 뭐 하고 있으니까.
그쵸. 아직까지 가격 조정 없이 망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예, 그렇죠. 그 성공 비결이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죄송하니까 유지할 수 있는 본인만의 비결이 있어요. 뭐 음료수를 많이 준다든지 아니면 뭐 시설이 좋다든지 뭐 이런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저 나름대로의 처음에 이제 생각 가졌던 거는요. 당구장이라 그러면 좀 우중충하고 지저분하고 이런 느낌이 많잖아요.
그렇지. 예.
그래서 저희는 좀 깨끗하게, 예전에 당구장 가면 바닥 같은 경우에 막 천으로 깔려 있었잖아요. 약간 두꺼운 카펫 같은 것들 이렇게 깔려 있었는데, 네네네.
아우, 먼지 막 싸구려. 막 콜라 엎질르면 막 색깔 검해지잖아.
네, 거기다가 뭐 담배째 털고 이러면 그 공기가 당연히 나빠질 것 같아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니요, 대리석이 아니라 이렇게 딱딱한 장판 같은 거 있잖아요.
대리석으로 돼 있어요?
네네네. 장판이라든가, 왜냐면 그런 게 이제, 네네네.
데코타일 같은 거네, 좋은 거.
그런 거 이제 해야 뭐 음료수가 흐르든 뭐가 하든 청소하기도 편하고 뭐 그런 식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사람들 앉는 소파라든가 음료수에 야박하지 않게 <laughs> 제일 짜증나죠.
그러면은
당구장 갔는데 종이컵에다 음료수 한 잔 주고 또 안 주면.
그러니까 푸짐하게 주는 거네, 한마디로.
그렇죠. 처음서부터 생각했던 건 그거였습니다. 좀 깨끗하게.
그러시고 당구장을 또 창업하려는 분들이 있다고 분명히. 그러면 그분들 창업하고 싶자 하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
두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만약에 이제 하고 싶으시다면 주의해야 될 점은 될 수 있으면 싸게 싸게 하던데 좀 이제 뭐 장사 잘 안 돼서 내가 여기 들어가서 잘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하던데 이제 들어가서 중고 다이에 뭐 이렇게 해서 하시는 것보다는 창업하실 땐 될 수 있으면 좀 시설은 깨끗하게 다이 같은 거, 큐대 같은 거 이런 건 좀 새 걸로, 손님들은 대번 알거든요.
새 걸로.
이게 예, 어떤 건지 대번 아니까 그렇게 해서 좀 깔끔하고 깨끗하게 요즘 사람들에 맞춰서 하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지. 위치도 중요하죠.
위치야 당연히 중요하죠. 그다음에 어느 정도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될 수 있으면 손을 안 대시는 게,
아휴, 쉬운 게 없어요. 하여튼 직업에 대해서는 쉬운 게 없는데. 그럼 일단은 영찬님이 앞으로 계획이나 꿈이 있으세요?
네. 앞으로의 계획이나 꿈은 뭐 누구나 다 있겠지만 경기가 살아야 꿈도 꿀 수 있고 다른 뭐 업종으로 뭐 이렇게 더 좋은 <laughs> 방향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진짜 장사하는 입장으로선 될 수 있어서 모험을 하려 그러는 거는 이거는 요즘은 너무 좀 많이 힘들다는 거. 지금 하는 거를 최대한 좀 많이 지켜서 일단
현상 유지를 하는 게 요즘은 가장 낫겠다 이 뜻이네요. 뭐 특별히 뭐 변화를 요구하는 것보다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전체적인 생각은 그렇지 않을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일단 장사라고 뭐 업종을 바꾸고 이렇게 뭐 하실라 그러시는 분들은 좀 잠깐 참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일을 막 벌리지 말고 그냥 현상 유지만 하고 있어라.
네네.
네, 그런 뜻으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공식 질문인데 마세이란 뭐예요?
저한테 마세이란 눈치죠. 뭘 하다가도 큐가 이렇게 세워지는 게 딱 보면 느낌이 딱 듭니다. 어디서 서 있든지.
긴장되는 거네.
네, 그러면 이렇게, 아니, 잘 찢어지진 않지만, 민감해서 이렇게 어떻게 찍냐에 따라서 살짝 찍어도 팍 찢어질 수가 있고, 팡 찍었는데도 안 찢어질 수가 있고, 뭐, 당연히
아, 그럼 찍어서 찢어진 적 있어요?
많겠죠.
있죠.
그 배상은 안 받으실 거 아니야.
못 봤죠.
그럼 짜증나겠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럼요. 그러니까 뭐 이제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확 뭐 반으로 갈라진다든가 이렇게 찢어지는 게 아니라 천에 구멍이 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똥.
땜빵도 안 될 거 아니야.
땜빵 하는 방법은 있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별로 안 좋죠.
그죠.
천에.
그러면 그거 하나 찢어짐으로 해서 그 다이에 있는 천을 다 드러내고 다 바꿨다. 그럼 그 비용이 얼마나 들어요?
다이 하나당 이제 뭐 천 가격에 따라서 틀린데요. 뭐 싼 거는 뭐 한 3만 원부터 뭐 일반적인 당구장으로 따졌을 때요.
아, 네.
좋은 천이다 그래서 쓰는 게 한 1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인건비 더하고 그러면
근데 일반인들이 마세이를 할 필요가 있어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사고 칠 때는 있습니다.
아, 있어요.
사고 칠 때는 다마수가 낮더라도 30, 50, 80 뭐 이렇게 되더라도 30은 근데 도전을 안 하겠죠.
어,
그런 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근데 이제 다마수가 낮더라도 칠 공이 바로 있습니다. 너무 붙어 있다든가 이렇게 뭐 이렇게 했으면 칠 게 있는데 3구에서 마세이를 제가 느끼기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할 필요는 없다. 어차피 쿠션이나 이렇게 해야 되니까.
네네네. 별로 이렇게 없는데 꼭 지켜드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똥폼 잡는 거네, 한마디로.
<laughs> 그렇죠.
나 이런 사람이다. 마세이 찍을 수 있다.
<laughs> 그렇죠.
아.
난잡한 이야기에서 정식 광고주를 모십니다. 방송에 광고를 하실 분들은 공식 이메일 주소나 공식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듣고 후원해 주실 분들은 후원 계좌로 후원 부탁드립니다. 후원금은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팟빵 순위는 구독하기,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로 정해집니다. 구독 신청은 꼭 해주시고요. 매일 해주시면 좋지만 새로운 에피소드가 올라오는 매주 수요일, 토요일에는 꼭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있는 난잡한 이야기 공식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영찬님이 궁금한 직업이나 내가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어서 섭외 가능한 사람이 있다. 뭐 섭외할 분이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궁금한 직업 있으면 하나 얘기해 보세요.
요식업 쪽 해보고 싶으니까
음식 쪽으로 바꾸려고? 다음에 한번 요식업 쪽으로 한번 섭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청이나 출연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은 신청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잡, 하고 싶은 잡에 대한 모든 이야기, 궁금한 사항, 건의사항, 홍보, 광고 등 잡에 관한 모든 사연이나 직접 방송 출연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식 메일 계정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연 신청 및 문의 이메일 주소는 난잡스토리@gmail.com입니다. 난잡한 이야기 공식 네이버 카페, 트위터, 페이스북 페이지, 구글 플러스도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상 난잡한 이야기 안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녹음 후기 및 소감 한마디.
되게 긴장을 많이 하고 왔거든요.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근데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좀 편해져서 뭐 이런저런 <laughs> 얘기 많이 한 것 같은데 들으시는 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예. 본인 목소리 들어보면 또 재밌어요.
어쨌든 재밌었습니다.
네, 이것으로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직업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진행의 MC 윤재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